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서울 뮤직 페스티벌. 일. 러브썸 페스티벌 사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장소 난지 한강공원. 이. 유스웨더나잇 페스티벌 오월 삼일부터 오월 사일까지 장소 문화비축기지. 삼. 이세계 페스티벌 이천이십오 오월 십육일부터 오월 십칠일까지 장소 고척스카이돔. 사. 슈퍼팝 코리아 오월 십칠일부터 오월 십팔일까지 장소 킨텍스 제일 전시장 일홀 이홀. 오. 서울 재즈 페스티벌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일일까지 장소 올림픽공원. 육. 월드 디제이 페스티벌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장소 서울랜드. 칠. 서울 파크뮤직 페스티벌 유월 이십팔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장소 올림픽공원 팔십팔 잔디마당 케이에스피오돔. 팔. 워터밤 서울 칠월 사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장소 킨텍스 야외 글로벌 스테이지.